안녕하세요, 태형입니다. 오늘은 자두와 살구를 종간교잡시킨 과일 플럼코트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는데요. 이제 플럼코트도 슬슬 색이 나면서 이제 붉은빛도 많이 나고 있어서 이제 몇몇 개씩 수확이 가능해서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. 지금 요 앞에 보이시는 과일이 플럼코트입니다. 지금 노란빛이 나면서 붉은빛이 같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? 지금 대부분 네, 지금 이런 식으로 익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푸른빛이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요 푸른 게 노란빛으로 변하고 노란빛은 붉은빛으로 변하면서 이제 맛이 새콤달콤한 플럼코트를 맛볼 수 있습니다. 플럼코트도 이제 살구와 같이 이제 노란빛이 한 30% 정도 들었을 때 모두 수확해 주는 게 좋은데요. 이제 많이 푸를 때는 뭐 4일에서 6일 정도 후숙을 시키고 노란빛이 많을 때는 2일에서 뭐 3일 뭐 이런 식으로 후숙을 해서 먹는 과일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플럼코트는 이제 장마철쯤 돼서 이제 수확을 하기 때문에 장마가 시작되면서 비가 떨어지면 이제 과일이 물러지고 터지거나 이제 낙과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점 때문에 이제 수확을 조금 앞당겨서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는 이제 뭐 살구도 그렇지만 플럼코트에도 약이 안 들어가서 뭐 저렇게 좀 병 있는 것들도 있고 해서 하지만 이제 플럼코트도 살구와 같이 판매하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작물을 이제 선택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플럼코트라는 품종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을 때 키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지금 요 앞에 보이는 과일이 지금 플럼코트입니다. 지금 이렇게 붉은빛과 주황빛, 노란빛 이렇게 나오면 이제 모두 익고 조금 말랑말랑한 편이고요. 새콤달콤하면서 되게 맛있는 과일인데 생김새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대왕살구라고 하코드나 고로 또 이제 천도복숭아 이런 애들과 조금 생김새가 비슷하죠. 근데 이제 그런 과일들처럼 요즘 나오는 과일들은 좀 많이 새콤하면서 이제 후숙을 하게 되면 좀 단맛도 많이 나는 과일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살구랑 크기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. 살구도 그렇고 플럼코트도 그렇지만 이제 많은 양을 안 달아두게 되면 이렇게 크기도 커지고 뭐 이제 적과를 좀 안 했을 때는 이렇게 살구처럼 좀 작은 녀석들도 좀 나오곤 합니다. 지금 이 플럼코트하고 이제 살구를 좀 가져왔는데요. 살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간을 눌려서 이제 씨앗만 빼고 뭐 다 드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이제 플럼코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두처럼 씨앗 옆에 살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중간을 눌려도 이제 씨앗이 그렇게 나오지 않고요. 맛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살구보다 플럼코트가 훨씬 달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확실히 플럼코트는 살구 맛보단 이제 자두 맛이 좀 강해서 살구보다는 훨씬 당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신맛은 조금 줄고요. 식감 같은 경우는 살구랑 비슷한데 맛은 이제 자두에 가깝기 때문에 플럼코트는 드시기 좋고 당도도 좋은 과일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플럼코트라는 품종을 조금 보여드렸는데요. 이제 플럼코트도 살구와 같이 이제 노란빛이 조금 맴돌 때 수확을 해가지고 후숙을 한 다음에 이제 먹거나 판매를 하는 과일입니다. 이제 장마철이 들어가게 되면 과일들이 물러지고 터지고 뭐 낙과도 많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서 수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확실히 장마 때 이제 비를 맞게 되면 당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도 수확을 언제 했는지 그런 것도 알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